안녕하세요, 티파니입니다. 그러면 또 분갈이를 해야죠. 제가 라방을 하고 <laughs> 분갈이를 못하고 수다만 떨었거든요. 오늘의 화분은 제가 강미자님한테 선물 받은 화분입니다. 다섯 개 보내주셨거든요. 너무 예쁩니다. 여기다가 할 겁니다. 제가 아직 다 분을 털, 털지 못했으니까 이 분 털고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 화면이 지금 설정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하다가 그냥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얘는 치아와 엔시스거든요. 얘도 심은 지가 한참 됐을 거예요. 이렇게 속에까지 완전히 말랐네요. 얘도 화분을 바꿔서 제가 예쁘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제가 물을 너무 안 주긴 안 주나 봐요. 남은 게 없어요. 뿌리가. 뿌리가 아, 물을 너무 안 줘서 <laughs> 하얀 뿌리가 약간 있어요. 약간. 아주 조금. 제가 여름이라고 물을 너무 안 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 너무 잎이랑 가까운 데는 제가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 이제 또 얘를 분갈이하고 나면 또 한동안은 얘 분갈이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개를 좀 정리를 깔끔하게 해놔야 좀 덜 위험할 것 같아서. <laughs> 아, 물을 좀 주면서, 아, 가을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애들 좀 물 좀 주면서 옷자라도, 저, <laughs> 옷자라도 좋으니까 조금 애들을 물 말려서 죽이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큰 화분인 아이들은 괜찮은데 이 작은 화분인 아이들은 진짜 화분이 작아서 그런지 물이 빨리빨리 마르는 것 같아요. 안 빠지네요. 아이고, 꺾어졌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오늘 제가 다섯 개 다 해주려고 애들을 다섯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다 들어가지가 않아서요.
전에는 되게 영상을 짧게 찍었거든요. 근데 짧게 찍으면 그 클릭하는 것도 귀찮으신 거, 귀찮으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어느 날 들었어요. 그래서 물론 너무 길어도 안 보시겠지만 또 너무 짧아도 클릭하기가 매번 매 영상을 클릭해야 되니까 그것도 또 귀찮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영상을 좀 길게. 어, 무엇부터 할까요? 애들을 중간중간 해야겠어요. 어, 제일 처음에는 예, 얘가 제클린, 얘가 제클린이죠. 제클린이 지금 예쁘게 생긴 애가 없거든요. 그래서 예쁘게 생긴 애를 하나 외두로 키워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얘를 여기가 얘는 근데 왜 그렇게 혼자서 삐죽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너, 너 왜 이러니? 너 애가 햇빛을 골고루 못 봤나요? 아니면 물을 한쪽만 줬나? 근데 지금 엄청 말랑말랑하거든요. 지금 밖이 너무 뜨거워요. 제가 이제 방송한 다음에 이제 집에 들어가서 시원한 음료수도 한 잔 마시고 또 애들 충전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어우, 그 사이에 밖이 너무너무 시-, 더워진 거예요. 그래서 나오면서 어우, 뜨겁다. 아, 다음 주에 진짜 뜨겁다고 했는데 걱정됩니다. 애들이 제가 이렇게 보니까 마른 애들이 있어요. 벌써 막 잎이 탔어, 탔어요. 그래서 어, 얘네들 그늘로 좀 옮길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방송 때, 라방 때 같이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한국 시간으로 일요일 밤이죠. 저는 일요일 아침이거든요. 아침에 심심해가지고. 그리고, 음, 방송을 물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그런데 저는 그냥 될 수 있으면 이 시간에 하려고, 하려고요. 다른 시간에는 방송하기가 쉽지 않고 그냥 이 시간에 일요일 밤늦게. 근데 다음에 출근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게 좀 죄송한데 판매 방송하시고 그런 분들이 많으시면 제가 방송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런 거 다 따지면 사실 방송 못한다고 하긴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까도 다부님 방송하시고 막 그래서 좀 찔렸어요. 근데 판매 방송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판매 방송에 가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아, 예쁘게 자라자. 이번에는 예쁘게 자라자. 알았지? 자고 안 자라도 그냥 너 혼자 자체로, 자체로. 알았지? 또 이렇게 하면 들어간단 말이죠, 흙이? 아, 흙이 얼만큼 들어가는 게 정, 정답인지 모르겠어요. 얘가 좀 뿌리가 있어, 있었기 때문에 얘가 너무 잎이 너무 안 예쁘죠? 잎이 새엽이라서 아유, 이렇게. 그러니까요. 모양이 그래도 어쨌든 살았으니까, 저는 작년에 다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살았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나마 살았으니까 이 여름을 그래도 함께 지낸 동지. <laughs> 여름을 지낸 애가 생겼습니다. 저도. 돼지코. 얘는 지금 밑에 여기 막 뭐가 막 나오고 있어요. 뭐가 막 나오고 있어요. 근데 몇, 얼마나 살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진사분에다가 돼지코 잘 살아보자. 알았지? 이 혹독한 여름을 함께 보낸 동지로서, 응? 잘 살아보자.
지금 아까 방송에 들어오셨던 분들 다 주무시겠죠? 같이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재밌었어요, 저는. 그리고 어, 요리 방법도 배울 수 있어. <laughs> 이제는 다육이를 넘어서서 요리하는 방법도 막 홀리데이님한테 배웠어요. 해볼 거예요, 그거. 멸치 넣고 하는 거 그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얘기만 들어도 왠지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제가 멸치가, 큰 멸치가 있던가. 냉장고 찾아봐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제가 머리로 헤딩을 했습니다. 헤딩을. 어? 오늘 손흥민 자, 저기, 여기, 저기도 있는데 몇 시인지 확인을 안 했네요. 하긴 뭐 아침은 아니겠죠. 어차피. 아침, 아침 경기는 안 하겠지. 아침 경기는 안 하겠지. 손흥민 경기도 봐야 됩니다. 오늘. 다육이 가게를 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지금. 선인장 사러 갈까? 아, 더운데 그냥 집에 있을까? 하긴 가면은 모기한테 뜯겨요. 다육이 사러 가서 모기한테 물리고 옵니다. 모기가 얼마나 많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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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카메라 위치가 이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자꾸 머리로 부딪혀요. 어떻게 해야 될까? 다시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돼지코는 너무 웃기게 생기지 않았어요? 너무 웃기게 생겼어요. 이름도 웃긴데. 어, 분갈이하고 나니까 더 이쁘다. 밑에가 지금 쪼글쪼글한데 그래도 너무 예뻐요. 예쁘죠? 기울였다가 또 흙이, 그 자갈이 떨어질까봐. 예쁘죠? 예쁘죠? 밑에가 쪼글쪼글해요. 근데 돼지코. 그 다음에 얘는 스텔라라고 했는데 스텔라 치고는 너무 잎이 새엽이에요. 너무. 스텔라인지 다른 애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어디가? 근데 이쪽이, 이쪽이 앞이네요. 이쪽이 앞이야. 아, 예쁘다.
어, 흙이 계속 들어가는데요? 흙이 계속 들어가는데? 넌 쑥쑥이를 꼭 해줘야겠다. 얘 잎을 좀 들고. 너무 푹 파묻혔나봐요. 너무 푹 파묻힌 것 같아요. 아유, 잎이 막 흐늘흐늘해요. 흐늘흐늘. 너무, 너무 물이 없나 본데? 예, 잎이 이렇게 물 말라서 화분, 화분 분갈이 하기는 좋은데 얘가 조금, 아이고, 잎이 너무 힘이 없어. 아이고, 조심조심. 전부터 분갈이 해주려고 그랬었는데 이제서, 이제서 해주네요. 이제서. 봄부터 해주려고 그랬었는데 지금 다육이 사러 갈 때가 아니네. 얘네들부터 해야 되겠네. 얘네들부터. 집에 있는 애들 케어를 먼저 해주고, 그리고 다음 주에 지금 더우니까 그렇네요. 다육, 지금 다육이 사러 갈 때가 아니네. 집에 있는 아이들부터. 내일이, 아이고, 내일이 여기는 어, 근로자의 날이거든요. 그래서 쉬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연휴.
또 언제 올지 모르는 연휴거든요. 저는 오늘하고 내일하고 다육이를 진짜 많이 뭔가를 해야 됩니다. 일주일 거 영상도 미리 찍어야 되고 또 문제 있는 다육이들 손도 봐야 되고. 아, 근데 제가 쓰는 약이 너무 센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깍지가 보이면 깍지약을 쓰는데 잎이 다 문제가 돼, 생겨요. 그늘에서 놔두는데도. 제가 사용법을 잘 못하는 건지, 아, 약이 너무 센 건지 어쨌든 애들이 다 약흔을 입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어, 약 쓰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또 애들 미워지니까 너무 어떡하면 좋지? 약을 다른 걸로 바꿔야 되나? 얘는 Peaches and Cream, Peaches and Cream입니다. 여기가 앞인 것 같네요. 이번에 제가 약을 쓰면서 애들은 좀 덜 죽였는데 약흔을 입혔어요, 애들을. 너무 막 잎에 막 상처가 생겼어요. 그런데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고 그 잎이 다 자라서 하엽이 될 때까지 계속 걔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보면 진짜 속상해요. 제가 잘 못해가지고 애들 잎에 가운데에 막 이제 보통 그 가운데 이렇게 깍지가 있으면 거기에다 약 뿌려가지고 그 가운데 잎이 다 망가졌어요. 속상해요, 속상해 진짜. 쑥쑥이 쑥쑥이. 어머, 어떻게 상처 났어. 어머, 상처 났어. 어, 이 진삽은 제가 처음이거든요. 제가 영상에서만 보고 받아본 거 처음인데, 어, 요, 요것도 예쁘네요. 예쁘네요. 그죠? 예쁘죠? 예쁘네요, 색깔이.
아, 얘네들 물 조금 줘야 되겠어요. 너무 뜨거운데 십 초, 십 초, 십 초만 잠깐 담갔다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죽을 것 같아요. 아, 물이 전 너무 없어서, 너무 없어서. 안 될라나? 너무 다음 주에 더우니까 그랬다가 진짜 삶아질라나? 아, 근데 애들이 너무 불쌍하게 생겼어요. 그렇지 않아요? 너무 불쌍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얘는 어, 이름이 뭐더라? 아, 치와와 인시스. 아, 얘가 얘였네요. 치와와 인시스. 얘도 진짜 못 키웠어요. 어쩜 이렇게, 이렇게 생겼나. 이렇게 이 아이고, 빠지지도 않고. 여기도 있는데 빠지지 않아요. 부러뜨렸어요. 이제 가을 되면 다른 분들도 다 이제 분갈이 열심히 하실 거 아니에요? 야, 열심히 이제 분갈이 영상 또 많이 올라오겠네요. 신나네요. 신나네. 저는 분갈이 영상이 제일 재밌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분갈이 영상이 제일 재밌어요. 그거 보는 거는 아무리 봐도 질리지가 않고 봐도 봐도 또 보고 싶고 또 궁금하고 다른 다육이 심는 거 없나 막 이러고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그 도깨비 집밥님 방송 한 시간씩 그거 어떤 때 보고 계속 보고 있어요. 분갈이 하시는 거 보고요. 우리 사랑님 분갈이 하시는 거 보고 한 시간씩 틀어놓고 저는 들어가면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거든요. 그래서 그거 틀어놓고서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있으면 어, 막 힐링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제 쉬는 시간, 쉬는 시간. 그 다육이 식재하시는 영상 보는 거, 분갈이 하시는 영상 보는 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오픈 채팅방을 하는 게 나을까요? 근데 저한테 뭐 궁금한 게 있으신 분이 <laughs> 계신가요? 저한테? 없을 수도 있지만. 근데 그 희망과 보물님 그 사진은 받아야 되는데. <laughs> <laughs> 집착. 희망과 보물님 사진, 사진 그것 때문에요. 그것 때문에라도 오픈해야 됩니다. 제가 조만간, 조만간. <laughs> 치와와 인시스. 아, 이것도 예쁘네요. 예쁘죠, 예쁘죠? 아이고, 귀엽네요. 치와와 인시스. 이제 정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리했습니다. 예쁜가요? 제클린이고요. 돼지코. 그리고 얘는 스텔라라고 이름이 써져 있는데 스텔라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새잎이에요. 그리고 얘는 피치스 앤 크림. 그리고 얘는 치와와 인시스. 치와와 인시스 피치스 앤 크림. 다섯 개 분갈이 했습니다. 어, 길, 길었죠? 제가 별로 이, 다, 이 뭐죠? 분갈이에 집중하느라고 무슨 얘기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라방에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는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또 여러분들이랑 얘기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그 멸치 넣은 김치찌개? 김치치짐이 그거 해볼 겁니다. 홀리데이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모두 건강하시고요. 뿅!